이제
아, 저기 진짜가 있네.
아, 절로 가야 되네.
뭐가 진짜
저 끝에 더 있네.
장애인 새끼.
우리 그냥 그걸 만들자.
뭐?
그거.
뭐?
Cobblestone.
맞아, 그걸 만드는 게 어때?
응.
아, 좋은 생각이야.
빨리 cobblestone 생성기를 만들어.
맞아.
나무라서 다 불탈 텐데.
어?
일단 일단 곡괭이 있음?
내가 만들 수 있어.
저기, 저기, 아니, 저기 돌 있는데, 내가 돌 있는데, 돌 있는데.
나무 있잖아. 여기 나무 많네.
아 잠깐 이거 발판 떼고.
<clears throat> 야, 요만큼은 남았다. 진짜 얼마 안 남았다.
기억기. 어
뭐야?
발판 하나 더 있음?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응.
예.
뭐, 안 돼.
이렇게 하고 잠깐만.
어, 잠깐만.
아니, 한 개짜리 만들면
왜?
들구나?
돼.
어,
나 cobblestone 생성기나 잘 만듦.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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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어,
음, <laughs> 나 cobblestone 생성기 잘 만든다니까?
저, 저, 정말?
Obsidian도 만들어 본 적 있어.
아, 역시.
아,
아, 아, 안 돼.
음,
그게 아니야.
얘 만들 줄 모르나 봐.
아, 니니 여기 공간이 모자라지 않습니다. 됐다.
아, 아.
뭐?
어.
뭐 씨발로마.
뭐?
물이 안 흘러.
그거 아니라고.
계신 뒤에. 님 이거 보세요. 어, 됐다. 이제
물 먼저 흘리고 해야지.
그래, 이거야.
됐다.
됐다. 이제, 이제 그거.
그쪽 용암 흐를 거임.
<clears throat> 푸푸야, 머리 좀 써봐.
됐다.
내가,
<laughs>
걔 똑같네.
근데 우리 곡괭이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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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있다. 내가 노예가 될게.
얼른 계단. 찰싹.
아이,
안 돼. 장난치면 안 돼.
찰싹.
아이.
장난치면 안 돼.
또, 또 떨어진다고.
맞아.
떨어지면,
떨어지면 그냥 용, 돌계단 만들어서 가겠죠?
나 한 번만 더 치면 떨어지고 말 거야.
어, 맞네.
아, 날씨 좋다.
뜨뜨뜨뜨뜨. 빨리 가세요. 잠시만. 왜 나한테 안 오지?
야, 아홉 개다. 이걸로 반블럭 만들면 갈 수 있겠어. 쪼르륵. 좋았어.
나는 오늘도 나무를 캐지.
저, 저기요?
<clears throat>
복고형 슬슬 가도 될 것 같아.
나무, 나무.
가자.
그래.
꼬꼬꼬꼬꼬꼬.
고고?
정말 갈 수 있어?
꽂고.
우리가 갈 수 있는 거지.
돼.
근데 저 위, 위쪽으로 가야 돼, 님.
오,
어? 괜찮아. 근데 나 없어.
괜찮아, 내가 있어.
그, 바톤 터치.
그, 근데 반블럭에서 설치가 안 돼.
나도 있어.
이럴 수가.
이렇게 살짝 나가서 밑에다 하세요.
내가 할게.
이런 식으로.
간다.
<clears throat>
갑자기 막 떨어지는 거 아니겠지?
떨어지면,
밑에 칸이라서 안 떨어지.
역대 제일이지.
그건 나무 발판이잖아.
비켜, 비켜. 내가 할게.
진짜.
만들고 왔어.
<clears throat> 아싸.
역시 나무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세요.
어, 거의 다 왔다.
나무시여.
근데 조금 예상보다 밑으로 왔어.
그
좀 많이.
어.
계단만 물, 물 있음, 물양동이 있음.
아, 오케이, 물 있대.
아니야. 그냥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
어, 여기 밑에 command block 건드리면 안 돼?
그러네.
어이,
오, 됐다.
오.
와, 역대 최고의 힘들었다.
어이.
물 들어간 발판 있어요. 그거 밟으세요.
어, 어, 어.
오. 오.
뭐지? 어.
마지막 단계는 양치기 게임. 훌륭한 비제이가 되기 위해서 멤버들은 바른 길로 인도해야지. 상자에 있는 아이템을 양 다섯 마리, 아이템으로 양 다섯 마리를 목적지까지 데려가자. 양이 위험에 빠졌다. 낚싯대로 양을 구해주자.
키롤 쳤잖음.
야, 양이 없다.
키롤,
양이 없다.
키롤 쳤다.
늑대가 나타났다. 막대기로 양을 지키자.
양이 없다.
양이 없.
아닌데, 늑대는 나오는데?
저 위에, 위에서 늑대는 계속 스폰되는데 양이 없음.
뒤져라!
양이 어디 있어야 되는 거야?
이자랑
몰라? <laughs>
양, 양 우리가 만들자.
도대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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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이 어디 있어야 되는 거지?
한 마리 넣을 때마다 한 마리.
낚싯대로 양을 끌어온다.
잠깐.
낚싯대로 양을 끌어오라는 거 여기 어디 던지면 양 있는 거 아니야?
양, 이거 그 원래 스폰돼 있는데 이게 지키는 형식임. 근데 키롤 쳐갖고 사라짐.
아, 그럼 꺼내면 <laughs> 그래. 야, 밀로 이거 꼬드기면 돼.
여섯!
이리 와.
빨리 가.
둘, 넷, 여, 둘, 넷, 다섯.
달려.
빨리 가.
야, 한 마리 봉 잡았다.
달려.
봉 잡았다.
달려. 달려.
얘들이 떨어뜨리고 있어!
달려. 달려.
빨리 가.
달려. 달려.
아, 때리지 마.
<laughs> 달려.
<laughs>
달려. 양.
에,
양아 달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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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가고 있다.
달려라 양아.
야, 잠깐만. 야, 야, 멍멍이, 멍멍이 온다, 멍멍이!
어디?
멍멍이!
잠깐만, 이, 이거, 이거 얘가 안 와.
밀어넣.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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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오오오오. 이렇게 이렇게.
안 돼, 안 돼, 안 돼, 지켜. 다 밀어내.
열고.
멍멍이!
열고.
밀고.
오, 됐다, 됐다, 됐다.
다 날라갔는데?
됐다, 다다, 다다. 됐다. 얼른 끌고 가셈.
아니, 여기 늑, 늑대가 또 있잖아.
얼른 가.
그냥 밀자.
<laughs>
어, 그래, 그렇게 밀어라, 살살.
엉디, 엉디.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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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안 돼, 엘리자베스!
아!
일로와, 난 엘리자베스 이 호다.
우리 두 마리밖에 없어. 야, 한 마리! 너 어디 갔니?
내가 밀어줄게.
이.
그래. 본 거 같은데. 새끼 왜 하나.
얘 눈이 안 좋은가 봐. 아, 뭐, 얘 배부른가 본데?
이거 잘 밀어야 돼.
세 명이서 한 명은 뒤, 한 명은 오른쪽, 한 명, 한 명은
어, 어, 잠시만, 잠시만.
야야야.
왼쪽 하면 돼.
야, 세 명이서 감싸, 양을.
세 명이서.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중학생 대
나 줄까?
야, 나 이, 통, 통, 통한다, 통한다, 통한다.
초등학생 삥 뜯듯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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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미세.
양양양양양양양양양.
양양, 양양양, 양양.
야야야야야! 야야, 너 어디?
야, 안 돼! 엘리자베스 이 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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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
아!
괜찮아, 아직 몇 마리 더 있다.
정말?
어, 한, 한 마리 더 있는데, 엘리자베스 삼 호.
다행이다. 한 마리 있다.
어, 여기 어디지?
엘리자베스 삼 호! 아, 씨발, 왜 내가 그때 가기만 하면 저번에 떨어져 뒤지는 거야.
우리 말 듣기 싫었나 봐.
진짜.
야, 양 한 번만 더 꺼내줘.
오케이.
에, 엘리자베스의 유품.
가자, 다크 엘리자베스. <laughs> 아니야, 엘리자베스는 좀 더 하얀 양이었다고. <clears throat> 야!
특히 물들었어.
개를 집어넣자. 개, 개를
아,
아.
집어넣자. 개는 얌전하잖아.
맞아.
때리면 가까이 오고.
그러면 패.
어.
우리가 저 안에 들어가고 쟤들 따로.
그러지, 그러지, 그러지.
어. 누가 뺐어?
내가.
나 아니, 난 아닌데.
내가 죽인, 내가 한 방 때리니까 죽던데.
근데 우리 이쪽으로, 우리가 이쪽으로 못 들어가.
그러니까 여기에 올라가 있으면 자기가 알아서 비벼서 들어오겠지.
이거 이제 다 열어놓자 이거를.
아, 여기 다 한 마리씩 다 넣어야 되는 거임?
야, 개 한 방이야. 됐다. 아, 나 개한테 물리기 싫어요. 우리 뀨이도 무는데.
밀어, 밀어. 안 밀려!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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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오케이, 우선 선해, 선해, 선해.
들어가, 들어가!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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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어, 한 명
들어갔다.
어, 한 번 밟,
너, 너, 너.
나왔다!
밟은 거 아니야, 금방?
나 여기 왔음. 어, 나 또 왔음.
와, 너다.
넣었는데 반응이 없어.
나, 내가 두 번 움직임.
닫았다.
아니야, 다 딴 거 다 넣어야 돼.
어, 근데, 근데 얘들이 왜 안 물지, 나를?
딴 거 다 넣어야 돼. 다른 애들도. 그러게? 야, 들어가.
Peaceful.
아이씨. 들어가란 말이야, 이 자식들아.
아, 나 외로워. 나 왜, 왜 하필 계속 나야? 알파벳 B라서 그런가?
잠깐 기다려봐. 형님 그러고 있어봐. 너, 씨.
외로워.
들어갈 수 있어.
들어가라.
들어가. 들어가. 옳지, 옳지. 그러고. 들어가. 아니야. 나오지 마.
아, 물건 던지는 건 나무 발판이고, 이 새끼들아.
오, 한 명, 한 명, 한 명,
오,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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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나, 나 또 왔어. 내가 또 움직였어. 이번에 내가 티피됨.
한 명 또 넣었다.
내가 티피됨.
뭐가, 너 어디로 티피 되는데?
그, 그 이상한, 이상한 데 있음. 뭐, 뭐, 들어가시오라는 옵션으로 된 집이 있는데.
끝났어? 너는?
예, 전 도착했어.
왜 우린 안 돼? 어, 넣었다.
또, 또 내가 움직임.
근데 반대편으로 나와서.
어, 뭐야, 열렸어. 탈출했어, 얘가, 지가.
얘 문 열고도 나오네? 아, 물건 안 된다고요, 님들아.
아니, 지금 두 명.
아, 물건 진짜.
마크에 맞자도 안 해봤나.
물건 안 됩니다.
오, 됐다, 됐다, 됐다. 나도 들어오.
뭔데, 어떻게 했는데?
몰라, 나도 그냥 들어와줬어.
어떻게 하니까 들어가줬어?
그, 한, 한 마리 넣으면 랜덤으로 가는 것 같은데?
아, 진짜?
방구면 세 번 걸렸어.
근데 제가 세 번 걸림.
말도 안 돼.
왜 우리는 선택받지 못한 거야? 디지몬도 가고 싶어요, 우리도.
잠깐만, 이거 문 닫고 옆에 이걸 부수자.
잠시만.
오, 오, 나왔다.
또 내가 왔어.
나, 나는, 나는, 나는,
또 내가 왔어.
나왔다.
난 평생 걔한테 물려있어야 돼.
나왔다. 나왔다. 어, 나 또 왔어.
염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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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갈래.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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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난 안 가. 난 안 간다고! 나는 못 가!
잠시만, 여기 꼼보 파티잖아.
나는,
어, 어, 내가 또 왔어.
나 또 왔어.
나는 안 가진, 오, 오, 뭐야, 뭐야, 이거.
꼬꼬 파티. 꼬꼬 파티.
아니, 간첩이다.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들어가!
아! 빨간 버틀. 약 만 천 개. 보이는 게 다가 아니랍니다. 비제이답게 마크를 잘하시네요. 지금까지 반말로 하고 <laughs> 죄송합니다. 어,
야호. 우리는 훌륭했어.
별풍선 따위. 빨간 버튼. 예!
간당.
있구요!
이구하여.
누구? 터진다.
가장.
오, 야, 저 안에 전부 다 티엔티야. 으, 시끄러!
좋아. 나.
저 시끄러!
아.
어,
다.
나왔어.
네. 아, 뿌려. 안 돼, 버텨.
어, 터지는 거 보인다.
였어, 난 최단이다.
첫번째 컴퓨터는 충분히 버티죠.
활은 예술이당. 아, 근데, 근데 안 아파.
오, 잘 터지는데, 이거.
뭐지?
이거 너무 많이 터지면 이렇게 될걸?
어, 양소환도 안 돼.
이러, 이러다 한 번씩 중간에 멈추던데.
아님, 내 컴퓨터, 내 서버는 안 그럼.
아니, 티엔티가 터지는 걸 멈춰.
아.
맞네.
근데 이거 얼마 없는데?
예.
어, 렉 걸렸네. 만천 개면 뭐, 만천 개 정도는 버팁니다, 여러분.
이거 되게 얼마
만천 개는 막 터지는 것도 아니에요.
어, 버텼다.
끝났당.
뭐 이 정도는 나도 버티네.
이거 좀 얼마 없는 거임.
좀 밸런스 있게 안 터진다.
막 조금씩 찔끔찔끔 터져. 한 번에 도부부부 터져야 되는데.
어, 찔끔찔끔 터지지. 그게 렉 걸려서 그런 걸걸?
근데 계속 터지긴 한다.
이제 저게 이제, 으아!
멈추고.
퉁탕 퉁탕 퉁탕.
이거 한 개는 지켜야 돼.
<laughs> 티엔티가 부서져 있네.
진짜
<laughs>
끄고요.
오야, 다 떨어진다, 이제.
끄고요.
안 돼.
나,
되게 찔끔찔끔 터진다. 왜 이렇게 찔끔찔끔 터지지? 햇님이다.
나 마저 터트리고 있어.
이쪽은 안, 어, 터진다. 뭐지?
안 돼.
누가 엄청 막 두둥두둥 때리는 것 같다.
아야.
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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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둥.
됐다! 다 터졌다!
난 아직도 터지고 있어.
나도 터지는 폭발 그거 효과는 계속 남아있네.
나 지금 자꾸 Back to the Future 하고 있어. 과거로 돌아가. 안 돼.
닭이 뭐,
가자.
없는데 막 터져.
<laughs> 닭이 멈춰있어.
아이,
<laughs> 렉 때문에.
아이,
어, 없는데 막 터져.
갑자기 나 아파해.
끝났나 보다.
응, 끝났음.
아이.
근데 중간중간 내가 아파함.
아, 끝!
끝!
서버가 안 꺼져!